여기는 브리타니아 로드 지역이라고 해서 저희 동네에 있는 공원 같은 곳인데요. 어, 원래는 몽거호를 가려고 했었는데 어, 몽거호가 조금 거리가 있어요. 은근히 한 걸어 삼십 분 정도 되는데 거기 가기보다 그냥 가까운데 가려고 지금 왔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날씨도 좋고 사람이 광합성을 해야지 이게 어, 스트레스도 풀리고 그리고 사람이 건강해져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잠깐 나와서 산책하고 그리고 오늘은 새집 이사를 가야 돼가지고 거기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동네는 같은데 스트리트만 달라가지고 여기서 시간 좀 때우다가 어, 이사를 갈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여유 있게 살려고 호주에 온 거지 한국처럼 똑같이 생활을 하려고 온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런 공원이 있으면 주변에 찾아가지고 그냥 뭐 별거 없어도 가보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오늘은 이사 온 지가 이틀 정도 됐거든요. 어제 일요일날 짐 풀고 그리고 월요일날 아예 입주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집 구경을 좀 시켜드리려고 해요. 보시면 여기가 접실이고요. 그리고 여기가 주방입니다. 그래서 지금 다들 공부, 아니 공부래. 일하러 간 것 같거든요. 여기는 laundry. 집주인이 되게 깔끔해가지고 이태리 남자인데 음, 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밥을 먹고 저는 운동을 좀 갈까 해요. 여기 있는 거실. 그리고, 그리고 여기는 제 방입니다. 좀 더럽지만 <laughs> 나름 정리를 하고 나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삽니다. 화장실은 지금 밖에 있어요. 날씨 참 좋습니다.
이래야 호주죠. 정말 이렇게 화창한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사실 한 달 정도 제가 됐는데 온지. 제가 예전에 한번 삼월에 퍼스로 왔었거든요. 그때는 정말 더웠었는데 이런 날씨 비슷했었어요. 근데 오늘은 아무래도 겨울이라 그런지 오늘은 정말 따뜻하네요. 그래서 약간 여름 날씨랑 비슷한 것 같아요. 호주의 여름 날씨랑. 그래서 기분도 좋고 상쾌하고 그래서 근처에 공원에 나왔습니다. 저는 밥 먹고 동네 근처 공원에 나왔다가 이제 산책하고, 근데 또 약간 빗방울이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집 근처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들어가려고요.